자, 주어진 식에서 어떤 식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저게 되었다. 자, 이거는 제발 씁시다. 하나하나. 삼 엑스에서 어떤 식을 빼야 된다 그랬어. 근데 어떻게 했다고? 어떤 식을 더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맞아요? 그랬더니 뭐가 됐다고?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라는 게 된대. 그럼 이 식에서 네모라는 게 뭔지 찾아지죠? 자, 이 부분을 다 넘겨서 계산을 해주니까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쓸 수 있으니 네모가 찾아졌습니다. 자, 이 어떤 식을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된대. 이 녀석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되는 거래. 그래서 A 값은, B 값은, C 값은 일. <clears throat> 자, 바르게 계산한 답은 바르게 계산해보자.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에다가 뺄 거야. 네모 안에 있는 거를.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을 뺄 거야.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맞나요? 삼 엑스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를 빼니까 더해준다는 의미가 될 거다. 그 다음 빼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래서 이 녀석이 뭐라고? 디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에프가 된다 했으니까 D 값은 마이너스 구, E 값은 오, F 값은 이렇게. 따라서 에이디 더하기 비이 더하기 씨에프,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육이 완성이 되겠네요.